Easy go.
안녕하세요, 러쉬입니다. 이 영상은 8월 30일에 녹화했던 영상입니다. 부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레전드 길드원과 함께 1대1 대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일단은 참고로 일단은 제 뒤에 있는 길드원은 저보다 나이가 어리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타주시고, 자, 이렇게 타주시고요. 좋습니다. 자, 좋고요. 아, 뒤에 실수했죠? 자, 좁은 길 가나요? 가나요? 아, 좋아요. 자, 좋습니다. 자, 가시고요. 자, 여기에서 문제인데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좋았어. 오, 좋아, 좋아. 아, 부딪힐 뻔했는데, 좋아요. 자, 거의 다 가죠? 거의 다 가죠? 자, 봐주시고, 자, 지름길, 지름길, 야! 아, 좋아. 자, 갑니다. 자, 마지막 향에서 달리기인데, 가볼게요. 아, 자, 여기서. 자, 여기서 스핀 턴, 스핀 턴, 스핀 턴, 종결. 아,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아, <laughs> 섰어. 와, 여기 종결 아니네, 종결. 좋습니다. 이야, 종결. 이렇게 지금 너무 목소리 공개를 오랜만에 보네요. 끝. 끝.